안녕하세요. 내차얼마 가진모터스 한병훈입니다. 어, 휠체어 리프트고요. 이천십칠 년식 사륜구동 사 더블유디의 휠체어 리프트 예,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 루프 차량입니다. 이 차고가 이제 좀 더 높은 거죠, 일반 스타렉스보다는. 현재 주행거리는 오만 사천 정도 간 넘은 상태고요. 오토매틱, 오토미션의 디젤 사륜. 제가 대전 유성구에서 직접 차량 매입해온 차량이고요. 사고 전혀 없는 그런, 예, 차량입니다. 전국에 몇 대 없는, 예, 휠체어 리프트 스타렉스 사륜 구동차입니다. 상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앞쪽 타이어부터 한번 먼저 볼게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아주 좋고요. 휠에는 조금 크랙과, 예, 기스가 좀 있고요. 조금 깨진 데도 좀 있습니다. 예, 사륜으로 사용을 했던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눈 많이 올 때나, 예, 조금 외지에 계신 분들, 좀 미끄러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있으신 분들이 좀 주로 사시고요. 요즘 같아서는 사륜차들이 대세이기 때문에, 예, 뭐 미끄러진다 이런 것보다는, 예, 사륜구동이 뭐 낚시도 가실 수 있고 이제 험한 길도 갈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사륜을 선호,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특히나 이제 일반 차량이 아니고 휠체어 리프트로 사용했던 차고 장애인을 위해서, 장애인을 위해서 만든 차량이기 때문에 좀 더 잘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예, 사륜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깨끗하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예, 뭐 굉장히 깨끗하다고, 예, 판단할 수밖에 없고, 화면에도 그렇게 다, 예, 보이실 거예요. 가져와서 저희는 일반적으로, 어, 실내 클리닝을, 아, 실내, 실외 다 광택을 내지만 이렇게 클리닝까지 싹 완료해 놓은 상태예요. 이 하이 루프 차량, 예, 안에서도 조금 더 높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여기 이제 휠체어가 뒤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이런 모습으로 여기에 휠체어 안전바하고 다 걸 수 있게끔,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넘어와서 앉으실 수 있게끔, 예, 휠체어에 앉으셔도 되지만 이렇게 앞쪽으로 넘어올 수 있게끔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모습으로 돼 있고 시트 또한 깨끗합니다.
파워 글라스 이렇게 옆에 쪽유리도 되어 있고요. 외관, 예, 상태 굉장히 깨끗합니다. 도장면 상태 나쁘지 않고요. 썬팅도 짙게 되어 있습니다. 요 휠체어 리프트가 예, 그 뭐 가정에서 쓰는 휠체어 리프트가 있고, 예, 기업에서 쓰는 것도 있고, 어, 요즘에는 예, 요양원에서도 쓸 수도 있고, 예, 병원도 있고 다 그렇습니다. 근데 요거는 개인이 소장하고 계시던 차, 예, 예, 대개 이제 그 장애인이 있으신, 예, 가정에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다가 이렇게 판매를 하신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런 차들은 이렇게 키로수가 짧아요. 왜냐면은 뭐 요양원이라든지 병원이라든지 이런 데 사용하시면 예, 키로수가 많을 수밖에 없죠. 많이 돌아다니니까. 이런 차들은 많지 않아서 저희도 매입해 올 때 굉장히 고가로 매입해 오고 또 팔리는 것도 또 고가일 수밖에 없겠죠. 이런 드문 차량 제가 일 년에 한 열 대 정도 사서 매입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여기까지는 이렇게 다운 위에 오렌지색을 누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더 다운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발판이 내려갑니다. 그리고 요게 바닥에 이렇게 대이면서 뒤에 예, 이렇게 펴지게 되죠. 이렇게 되면 여기에서 어, 리프트 타고 휠체어가 들어온 다음에, 그쵸. 자, 휠체어가 올라갔다고 치고, 네. 음, up을 시키면 쭉 올라가는 모습, 발판이 펴지고요. 여기까지 됐고, 요 다음에 이제 in 오렌지색을 한 번 더 누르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접혀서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들어갔으면 요건 한번 탁 해줘야 이렇게 올라갑니다. 창림모아 츠, 주 이렇게 여기 에이에스 받으실 때도 이렇게 써 있고요. 이런 모습의 상태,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 작동하셨다 그러면은 요건 자, 뒤쪽 외관 모습 창 상태 아주 좋습니다. 썬팅도 짙게 되어 있고요. 이런 모습. 타이어 트레드 어, 네 짝 다 구십 퍼센트 이상, 예, 타이어 트레드 돼 보입니다. 외관은 굉장히 깨끗하고요. 뭐 실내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깨끗한 그런 상태입니다.
이런 모습의 휠체어 리프트. 차라는 게 운행을 많이 안 하면 그만큼 외형도 그렇고 내장도 그렇고 깨끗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요 차장사 한 이십 년 정도 요 일을 하고 있는데, 차량을 매입해 보면 예, 그, 예, 주행거리에 따라 차가 예, 조금, 어, 좋을 수 있고 나쁠 수 있고 이렇습니다. 많으면 나쁘다고 판단하기 뭐하지만 좀 거칠고요. 적으면 신차급에 준하여서 보기 좋고 그런 거겠죠. 요 타이어 공기압은 제가 예, 아직 시간이 없어 못 고쳐놨는데 요거는 고쳐놓을 계획이고요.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오만 사천팔백십삼 킬로미터 예, 탔습니다. 핸들 상태, 내비게이션 예, 장착돼 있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사륜 작동하는 방법. 이건 로타리식으로 예, 상시가 아니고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사륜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예. 차량은 예, 실내 상태 굉장히 깨끗한 그런 상태예요. 비가 오는 관계로 차량을 조금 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하필 딱 비가 예, 오네요. 광택 작업하고 클리닝까지 딱 해놨기 때문에 비가 맞으면 다시 또 닦아야 돼서 비 맞으면 아깝습니다. 반짝반짝 이렇게 광택을 내놨습니다. 전면에도 여기 감지 센서를 전차주분께서 달아놓으셨네요. 엔진룸 상태, 특별히 오일 누유되거나 이런 건 전혀 없는 상태고요. 예, 성능 점검 기록부 모두 완료해 놓은 상태고 검사 다 끝내놓은 상태입니다. 어, 단순 교환도 없는 요 휠체어 리프트 예, 차량 이천십칠 년식이고 십팔 년형입니다. 현재 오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차량 하이 루프의 사륜구동 휠체어 리프트 자동 게이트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후방에 휠체어 리프트를, 어, 이 달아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뒤쪽을 개조해서 올려놨어요. 성능 기록부상에는, 어, 교환된 부위가 엑스엑스 뒤쪽엔 있습니다. 그거는 사고 교환이 아니고 이 차량이 휠체어 리프트 게이트를 장착하기 위해서 탈거를 했기 때문에 성능상에는 교환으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사고 교환은 아니란 점, 예, 숙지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한 달 이천 킬로미터 이내에 엔진 미션 기타 부분 뭐 어, 동력, 조향, 전기, 뭐 기타 등 에이에스 가능하고요. 저희는 메리츠화재 책임보험을 가입해 놨습니다. 화면 우측에 보시면 가능 여부와 불가능한 여부, 뭐 이런 메리츠화재에서 예, 보험 적용되는 어, 유무에 대해서 제가 그 화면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그거 한번 숙지해 주시면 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왜냐하면 저희 매장에 사시지 않더라도 다른 매장에 사시더라도 전국 어디나 예, 성능 에이에스 품목은 모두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매장에 사시더라도 요거 한번 숙지해서 가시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휠체어 리프트 많은 차가 아닙니다. 이런 차 구입하실 예정이 있거나 이런 차 어, 기다렸던 분이 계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제가 자는 시간 쉬는 시간 외에 문자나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약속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차량 어, 가격 같은 경우는 제가 구두상 말씀 못 드리는 게 시세가 변동될 때 제가 또다시 영상을 촬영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격은 영상 제목에 항상 올려놓고 있으니까요. 영상 제목, 예, 가격 궁금하신 분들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고차나 신차나 자동차는 기계이기 때문에 모두 완벽할 수 없습니다. 기계로 부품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애정을 갖고 예, 차량을 미리미리 손 보시고 닦고 기름칠하고 어, 뭐 오일류라든지 뭐 라이닝이라든지 일단 이런 예, 소모품 같은 경우 미리미리 체크해 주시면 어, 운행 중에 퍼지거나 뭐 긴박한 순간에 차량이 고장날 확률은 극히 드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관심을 갖고 내 차를 애정을 갖고 예, 열심히 닦고 조이면 좋아질 거라 이런 판단을 해봅니다. 어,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좋은 중고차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내차얼마 가진모터스 한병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